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가 지금 셀카봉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셀카봉.
지분이 있어서 좋다.
어이구, 제가 오늘은 저희의 베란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까까! 구독해주세요. 빵빵. 좋아해주세요. 빵빵. 자, 가봅시다. 일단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일단 여기 베란다에 들어왔어요. 와! 자, 일단은 저희의 꽃이 있는데 풀이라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꽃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는 이런 꽃, 아니, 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베란다 쪽에 있는 옆으로는 좀 무시무시한 동물이고요. 물을 되게 좋아하고요. 얘는 나, 아이고, 이런 손 같은 풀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아우, 아우. 자, 아무튼 어,
로이가 운전해보세요. 자, 핸들 잡고, 핸들 꽉 잡고.
어메! 어, 안 돼.
와. 오.
아, 죄송합니다. 자꾸 흔들흔들거려서 제가 셀카봉 하늘색이랑 파란색 있거든요.
야, 이거 재밌다. 야, 이제 가자, 가자.
조심해요.
가방 조심할게요. 나 여기 왜 기억이 나는 것 같지? 로이야, 너 애기 때 여기 와서 우리 계속 이리 가면 돼?
자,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저기로? 어, 알았어, 저기로 가. 띵가벨.
일 년 만에 추억의 장소를 다시 찾은 부녀. 그새 로이가 정말 많이 컸네요.
오잉? 제가
이때 물어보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다른 셀카봉을 찾고 올게요. 까까오! 셀카봉을 찾으려는데 갑자기 안 나. <laughs> 저가 지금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와! 어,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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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머리 염색한 거 티나나요?
엄마가
댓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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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주세요. 어머.
장난치고 있어?
아니.
알면서 장난치는 거네, 진짜.
얘 뭐야, 왜 이래?
주세요. 엄마 우리.
어, 그렇지.
자, 아무튼.
주세요. 엄마 우리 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저게 뭐야, 저거? 저 위에?
어디 어, 어,
어, 저,
아무튼 저 여기까지 하고 안녕. 뿅.
저긴가 봐.